안녕하십니까? 정현우입니다. 항상 우리가 역학을 공부하시는 여러분께 늘 제가 강조하는 거는 역학이라고 하는 거는 기운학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기. 요 기라고 하는 게 바로 뭐냐? 신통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신통력. 어, 이 우주에는 음기와 양기라는 두 가지 기운이 있습니다. 그 양기가 너무 많은 사람은 적극적이고 진취적이고 활동적이고 규모를 확장하려고 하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기라고 하는 거는 소극적이고 의존적이고 치밀하고 꼼꼼하고 신중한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음과 양의 조화가 잘 균형이 되어 있는 사주팔자는 적극적이면서도 신중하고 안정 속에서 발전을 도모하는 그런 기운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 양이 많은 사람은 조심성과 치밀성과 주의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실패하게 되는 거고, 음이 많은 사람은 소극적이고 의존적이고 너무 계산적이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진도가 나가질 않는 겁니다. 규모가 어느 분야에서 한계를 더 이상 초과해서 발전을 못하는 겁니다. 항상 이 음과 양의 개념의 이치를 잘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라고 하는 건 뭐냐? 태가불급이에요. 목이 너무 많다. 화가 너무 많다. 우리가 육친적으로 보면 재가 너무 많다. 관이 너무 많다. 비견금이 많다. 이 많다고 하는 거는 뭐냐? 기운이 불안정한 겁니다. 불안정한 거예요. 예를 든다면 남자 사주에 재다 신약이다. 재가 많은 신약이에요. 그런 사람은 재물을 탐하지만은 재물을 관리할 수 있는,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엄초시하가 돼요. 아내에게 의존해서 살려고 하는 그런 성향을 지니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태과불급이라고 하는 이치를 아셔야 돼요. 또 없는 게 있어요. 예를 든다면 여자 사주에 관이 없다. 그 관에 대한 건 남자가 아닙니까? 그럼 남자 운이 없는 거예요. 남자 운이, 기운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역학이라고 하는 건 그런 이치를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번에는 요 대선 후보 홍준표 씨에 대해서 어, 사, 설명을 해드리겠 사주를 배워보겠습니다. 제가 무슨 홍준표 씨를 지지해서 내는 것도 아니고 반대해서 내는 것도 아니고 사주 공부를 위해서 이분에 대한 사주를 통해서 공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 사주도 정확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제가 직접 사주를 받은 것도 아니고 인터넷 유튜브 상에 많이 나오는 사주 해설로 알려져 있는 요 사주 팔자를 가지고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맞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다만 여기에 나타난 대로 팔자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그 차원에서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주 팔자에 우선 태어난 일주가 을입니다. 을. 을이라고 하는 거는 생목이요 초목입니다. 생기예요. 향상심이 많습니다. 밑에는 을해입니다. 을해. 요건 바닷물입니다. 바닷물. <clears throat> 얼핏 여러분께서 보시기에는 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지도 수가. 그럼 태과불급이에요. 부목이에요. <clears throat> 물이 많으니까 나무가 떠내려간다 이 말씀에 부평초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얼핏 이렇게 보기에는. 음. 그래서 요 사주상은 수가 많은 신강사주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강사주예요. 신강사주는 뭡니까? 자기주장, 독불장군, 아나무인, 자존심, 명령이 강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요 을목이라고 하는 게 뭐냐? 요 축이라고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영양분이 많은 땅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암장에 귀신계가 다 있어요. 재관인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을이 축을 만났다고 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식신이 있습니다. 식신이 뭐냐? 응용력과 표현력이 좋은 겁니다. 두뇌가 명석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사주를 볼 때는, 이 사주를 볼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가 없는 요소가 아닌가 하는 것도 분석해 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 위에는 이렇게 수생목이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 불이라고 하는 건 뭐니까 촛불 아니에요. 비를 맞으면 꺼져버려요. 그 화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여태는 뭡니까? 맨 해자축 수 아닙니까? 물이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이 많으면 이 불이 뭡니까? 사해충돼서 없어져 버려요. 그럼 이 사주는 특수격 자사주로 편인으로 종하는, 편인으로 왕하게 흘러가는 편인격으로 종하는 특수격 사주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이거는 전왕격의 편인격 사주로 종하는 특수격 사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특수격 사주라고 하는 거는 전천후 사주예요. 늘 강조합니다만은 어, 특수격이라고 하는 거는 성격적으로나 자기 하는 직업이나 전문성이나 하는 일에 있어서 뭔가 일반인과 좀 다른 차별화되어 있는 그런 좋은 장점을 많이 지니고 있는 겁니다. 음. 특히 말년에는 뭐냐요? 축이라고 하는 귀신계에 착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말년에는 뭡니까? 축이 와 있기 때문에 을이 좋아하는 축이 말년에 있기 때문에 대기만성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주를 볼 때는 특수격 사주로서의 운세를 분석해 볼 때 금수가 많은 사람은요, 금수가 들어와도 좋습니다. 사오미가 들어와도 좋아요. 이건 목생화입니다. 그 다음에 비견금이 들어와도 좋습니다. 왜냐, 특수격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특수격 사주로서의 그런 특이한 경우에 을목에 수가 많은 태가로 보는 게 아니라 특수격으로 흘러가는 이런 사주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격이지만요, 사라고 하는 건 뭡니까? 뱀사는 삼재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금년에 삼재가 나갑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여러 가지 시련이 있을 수가 있고, 내년에는 뭡니까? 물이 많은 특수격에 따뜻한 화가 들어오는 임인년이 되, 되기 때문에 내년에는 상당히 운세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간다, 이렇게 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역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뭘 아셔야 되느냐? 역학은 뭡니까? 변화의 법칙을 배우는 겁니다. 변화의 법칙. 우리가 사계절이 바뀌고 변하듯이 모든 건 변하고 바뀌어요. 그래서 뭐냐? 돌발 변수를 항상 연수해둬야 됩니다. 지금 내가 잘 나간다고 해가지고 영원히 잘 나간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고 고통 속에 있다고 해서 좌절하면 안 됩니다. 돌발 변수에 있어서 좋은 기운이 나타나는 겁니다. 역학의 기운은 뭐냐? 달도 차면 기울어요. 성하면 쇠하는 겁니다. 궁하면 통하는 거예요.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나쁜 것 같지만은 젊은 시절에 어려움을 많이 겪은 사람이 말년운이 좋다고 봐야 됩니다. 좋은 시절에 운이 좋은 사람은 뭡니까? 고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의지력과 인내력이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가 운세를 분석할 때는 안 좋은 게 좋은 거고 좋은 게 안 좋은 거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런 이치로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이렇게 공부해 보면은 사주마다 여러 가지 성격, 전문성, 특징이 다 나타나요. 음. 사주가 양인격이 있는 사람은 뭡니까? 남의 재산을 칼도 안 든 강도처럼 겁탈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과 그런 판단으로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항상 우리가 사주에는 뭡니까? 양인격이나 비견금이 많은 사람은 자기 주장이 강하고 고집이 세고 그래서 처세술이 부족한 인간관계가 마이너스점이 많은 비사교적 성격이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그런 성격을 수완을 해야 돼요. 수양을 해야 돼요. 운명을 바꾸는 비결은 뭐냐? 팔자에 타고난 자기의 성격 성향대로 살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성격의 단점과 결점과 나쁜 속성을 변화시켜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혁신적인 그런 자기 개선이 필요한 변신이 운명 개척 비결의 중요한 요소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역학이라고 하는 것은 변화의 법칙이에요. 지금 이 시간에도 고통과 코로나 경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 어려운 환경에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고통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이라고 하는 것이 지나면은 반드시 밤이 지나면 새벽이 옵니다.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좋은 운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변화합니다. 지금 잘 나간다고 해서 여러 가지로 지금 자기 자신이 자만하고 교만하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항상 우리 인간관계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과 잘 나가는 상황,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각기 사람들이 다른 인생을 살아갑니다. 내가 여러 가지로 경제적 사정이 좋고 모든 운세가 잘 나간다고 해서 모임이나 친구들을 만나서 지자랑을 하고 자기가 잘 나가고 있다고 하는 얘기를 말을 하면은 어려운 사람은 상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말이라고 하는 건 뭐냐? 상대방에게 도움을 주고 용기를 주는 말도 있지만은 상대방을 자살로 몰고 가는 주, 죽일 수도 있는 것이 말이라는 것을 항상 명심하시고 말에 대한 신중성을 역학을 배우는 분들은 항상 유의해야 된다고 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홍준표 씨 특수격 사주, 네, 그렇게 해서 오늘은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